와우! 달수네라이브! 다가오는 새벽에 손흥민 선수 선발 딜레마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토트넘이 새벽 다섯 시죠. 유로파리그 십육 강 일 차전을 좀 치르게 됩니다. 크로아티아의 강팀 디나모 자그레브와의 그런 경기인데요. 어우, 중요한 경기들이 계속 이어지네요. 토트넘이. 어, 이렇게 새벽에는 유로파리그 십육 강 경기 치러야 되고 또 삼 일 정도 쉬고는요. 프리미어리그에서 엄청난 라이벌 매치죠. 아스날과 원정으로 열리는 북런던 더비를 또 치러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삼 일 간격으로 아주 중요한 승부가 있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주력 선수들, 전체적인 선수들의 어떤 체력 안배 좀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. 어느 한 경기를 뭐 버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힘에 정말 밸런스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유, 어, 무리뉴 감독도 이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좀 했는데 거기서 바로 직전에 프리미어리그 경기였던 그 사 대 일로 크게 잡았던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와는 좀 다르게 선발 라인업을 좀 꾸리겠다. 일부 어떤 변화를 주겠다. 이런 이야기 좀 했습니다. 현지 매체들의 전망을 보면 대체적으로 그동안 많이 뛰었던 선수들에게는 휴식을 좀 주고 상대적으로 좀 적은 기회를 잡았던 선수들에게는 이번 경기를 통해서 선발의 어떤 기회를 줄 수도 있다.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많이 뛰었던 선수들, 올 시즌 토트넘에서 출전 시간 톱 사, 어, 진짜 열심히 달렸던 상위 네 명을 놓고 보면 가장 많이 달린 선수는 역시 호장군 호이베르입니다. 삼천이백삼십일 분 뛰었고요. 두 번째가 골키퍼 요리스, 어, 삼천구십 분 출전을 했고요. 삼 위가 손흥민 선수입니다. 삼천오십칠 분, 진짜 많이 뛰었죠. 그 다음 사 위가 해리케인 이천칠백팔십팔 분인데 이 중에, 어, 골키퍼 요리스, 아무래도 이제 뭐 많이 뛰는 그런 이제 포지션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, 어, 골키퍼 요리스 말고는, 어, 요 세 명의 선수들은 선발에서 빼서 휴식을 일정하게 좀 줄 것 같다. 호이베르, 손흥민, 해리케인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. 또 요 덧붙여서 베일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, 어, 베일도 이 경기는 선발에서 좀 빼줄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케이비에스 라인의 전체 휴식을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종합해서, 어, 이번 새벽 경기의 토트넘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한번 보면 최전방에 비니시우스, 이선에 베르베인, 알리, 라멜라, 라멜라, 네. <laughs> 은돔벨레, 시소코, 수비는 왼쪽부터 벤 데이비스, 산체스, 토비 알더웨럴트, 탕강가, 요리스 이렇게 쓸 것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. 이렇게, 어, 일정하게 좀 로테이션을 쓰고 이 경기는 살짝 조금 그동안 기회를 얻지 못했던 선수들을 줄 수도 있다. 이제 이런, 이런 이야기인데 근데 이게 꼭 그렇게 간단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먼저는 토트넘이 이렇게 마음껏 로테이션을 돌려도 될 만큼 디나모 자그레브가 쉬운 팀이 아닙니다. 예.
토트넘이 일 점 오 군, 이 군으로 싸워도 쉽게 이길 만한 팀, 디나모 자그레브 절대 아닙니다. 그렇게 만만한 팀이 아니에요. 디나모 자그레브는 현재도 크로아티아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. 어, 역사적으로도 전설적인 스트라이커, 뭐 슈케르라든지 아니면 뭐 보반, 모드리치, 만주키치 워낙 그 좋은 재능들을 많이 배출했던 클럽이기 때문에 저력이 있다는 거고요. 현재도 보면 그 스위스 출신의 가브라노비치라든지 그다음에 오르시치인데 우리 K리그에 뛸 때 전남 울산에 뛸 때는 오르샤라 불렸던 요 두 선수가 원투펀치 역할을 해주고 있고, 또 페트코비치 같은 경우는 최전방의 장신 스트라이커인데 위협적인 어떤 공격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이 디나모 자그레브 같은 경우는 사 삼 이를 이제 세우게 되는데 최전방에 백구십이 센티미터의 장신인 페트코비치를 세우고 오르샤를 약간 이선 쪽에 포진시켜서 공격을 하는데, 지금 크로아티아 리그에서 팀 득점 일 위가 그것도 압도적입니다. 이 위하고 굉장히 차이가 큰데 바로 디나모 자그레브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팀을 상대로 해서 뭐 토트넘이 아 그래 우리 뭐 그냥 로테이션으로 쉽게 쉽게 아 그럴 수 있는 팀이 아니라는 거죠. 또 이게 간단치 않은 문제 두 번째 이유는 어, 이 경기가 이번 새벽 경기 홈 경기잖아요, 토트넘에. 근데 이번 그러면 홈 경기에서 잘못될 경우 이 차전은 원정 경기 가서 치러야 되는데 일 차전이 잘못되면 이 차전의 부담감이 그것도 원정에서 너무 커진단 말이에요. 네. 그리고 사실 뭐 홈과 원정이라고 하는 걸 떠나서도 그냥 일, 이 차전 이렇게 경기할 때 일 차전 경기에서 패하면 이 차전 가서 뒤집는다는 게 우리가 뭐 챔피언스리그 앞섰던 경기도 봤지만 결코 쉽지가 않아요. 네. 그래서 일단 일 차전은 꼭 잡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팔 강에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계산을 한다면 이번 일 차전 때 너무나 큰 로테이션을 돌리긴 분명히 부담스러울 겁니다. 그래서 좀 비슷한 이런 체력 안배 이슈가 있었던 게 지난번 볼프스베르거와 경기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. 이때도 이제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 무리뉴 감독이 어떤 판단을 했었냐면 일 차전, 물론 그때 원정이긴 했지만 일 차전 때도 원래 손흥민 선수 좀 쉬게 하지 않겠냐 그러는데 손흥민 선수 선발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손흥민 선수 포함해서 일부 선수, 주력 선수들을 일 차전에 선발로 넣어서 거기서 잡은 다음에 점수가 좀 벌어지니까 이 차전 때 휴식을 줬던 경우들이 있죠. 그래서 이번 일 차전 때는 토트넘이 뭐 손흥민 선수 포함해서 좀 주력을 썼다가 이 차전 때 결과 보고 약간 로테이션을 쓸 수도 있다. 이렇게도 전망할 수 있습니다. 또 세 번째는 이게 간단치 않은 문제. 토트넘이 로테이션을 그냥 마음껏 쓸 만큼 그렇게 선수층이 두껍지가 않아요. 그렇게 선수들이 효과적인 선수들이 많지 않습니다. 로셀소는 왜 그런지 계속 지금 부상으로 못 뛰고 있죠. 조 로드는 등록이 안 돼 있어서 유로파리그 뛸 수 없죠. 좀 오리에 같은 경우도 부상 여파가 있다고 하죠. 그러니 사실은 뭐 대놓고 이렇게 로테이션을 막 쓸 만큼 편한 상태가 아니다. 그다음에 끝으로는 음 이게 토트넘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했던 게 정말 오래잖아요. 이천팔 년에 리그컵 우승한 다음에는 그 어떤 우승 트로피도 없는데, 특히나 이제, 어, 올해가 레비 회장 체제가 이십 주년을 맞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무리뉴 감독이 어떻게든 그 레비 회장에게, 토트넘에게 우승 트로피를 안기겠다라고 하는 지금 의지가 굉장히 그 강하다고 해요. 그 인터뷰나 이런 걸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현실적으로 올 시즌 토트넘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 수 있는 대회는 두 개가 남은 것 같아요. 현실적으로는. 하나는 리그컵, 그건 결승에 가 있으니까. 근데 상대가 또 맨시티잖아요. 쉽진 않을 겁니다. 또 하나가 현재 진행 중인 유로파리그인데, 뭐 유로파리그도 이제 십육 강이니까 계속 많은 단계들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토너먼트니까 힘을 집중하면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유로파리그에 상대적으로 힘을 집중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. 예. 물론 뭐 지금 프리미어리그도 이제 사 위권하고 많이 붙긴 했지만 유로파리그도 그렇게 설렁설렁 로테이션 쓰면서 가진 않을 것이다. 이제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지금 스카이스포츠도 이 경기를 예측을 하면서 토트넘이 일반적인 예측보다는 훨씬 더 강한 선발 라인업을 꾸릴 수도 있다. 이제 이런 전망을 내오고 있죠. 토트넘이 그래도 디나모 자그레브와는 어, 사-, 어, 상성은 좋아요. 십삼 년 전에 딱 한 번 만났습니다. 이천팔 년에, 어, 그 만났었는데 그때 우에파컵이었어요. 유로파리그의 전신이죠. 우어, 우에파컵에 만나가지고는 그때 데런 벤트가 해트트릭 했었고요. 허들스톤, 아주 피지컬 좋았던 미드필더, 그 한 골 넣어가지고 사 대 영으로 이긴 적이 있고, 뭐 대체적으로 토트넘은 크로아 팀들에게 좀 강해 왔습니다. 또 반대로, 어, 디나모 자그레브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팀들에게 좀 약해 왔고요. 이런 건 좋지만 언제 또 몰라요. 근데 이렇게 특히나 요새 코로나 때문에 홈의 이점 이런 것도 별로 없잖아요. 막 변수들이 워낙 많으니까 사실 그런 과거의 어떤 그런 흔적들, 어, 자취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이다. 지금의 어떤 기세, 그다음에 어떤 이런 선발이라든지 감독들의 수싸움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? 디나모 자그레브와 토트넘이 특히나 일 차전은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? 손흥민 선수를 새벽에 선발로 볼 수 있을까요? 누구를 아니면 다른 선수를 넣으려나? 근데 또 라멜라나 베르베인 이런 억제기들 다 넣다가 진짜 꼬이면 이거 어떻게 해요? 막 너무 뒤져있는 상태에서 주력 넣으면 이거 바꾸기 어려운데. 네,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. 새벽 다섯 시에 또 함께 뵙겠습니다.